하고자 하는 이 수형에 있어서는, 방추형에 있어서는 다를 바는 없어요. 이론은. 단, 수지가 갖고 있는 그 에너지가 홍로에 비해서 개장성이면서 훨씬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약해 보여도 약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정화수가 홍로보다는 더 많아요. 정화수가. 그래서 수지는 홍로에 비해서 훨씬 더, 어, 이렇게 자람새를 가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자람새가 있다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이게 굵어져 버려. 그러면 이 공간도의 배열이 굉장히 복잡해져. 우리가 과대지상에 손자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정손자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가는데 홍로는 세 번 이상 가야 안정이 돼요. 홍로 같으면 두 번 정도가 안정이 돼요. 그러면 이거는 더 심하게 말하면 다섯 번까지 내려가도 돼. 다섯 번까지. 그 과대지상의 관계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 압력이 조금만 강하다거나 이러면 이런, 이런 가지 하나가 이렇게 나왔다. 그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놈이 여기에 굵게 만들어 본다. 굵어지면 또 공간도가 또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후지 관련해서는 굉장히 더 부드럽게 여자 가지로서도 더 나긋나긋하게 만들어가요. 그 이런 가지, 이런 거 하나를 이걸 이런 식으로 잘랐다가는 낭패를 봐버려. 그 그런 경우가 왔단 말이에요, 이미. 이런 부위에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이런 부위에 이렇게 좀 약해 보여가지고 이거 약하다 해서 이렇게 잘라야 될 것을 이렇게 잘랐다거나 압력을 주면 이렇게 줘버리면은 이거는 금방 나빠져 버려요. 이 후지는 홍로와 비교했을 때 좀 더 나긋나긋하게 끌고 가야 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어, 가지 굵기를 최대한 제한해 나가야 된다. 그거 하나만 차이점을 두고, 어, 약해 보이도 약한 게 아니다. 오히려 약하게 끌고 가는 것이 유리하다 하는 쪽이고, 어, 그래서 따듬는 것은 어, 크게 다를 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가지가 있다 그러면 이 안에 벌써 이 에너지가 많이 약해지고 있어. 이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신경을 써서 도와줘야 돼. 도와주는 길은 여기 보면 이 제일 나쁜 놈이 이거야. 그 이거 일 번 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니드가 와. 니드가 여기야. 니드를 보고 니드의 방법에 또 두 번째 나쁜 놈 이놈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쁜 놈 이놈이야. 네 번째 나쁜, 이제 결과지를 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요 꽃눈 있고, 요, 요런 거 있으면 요거 살리내. 요거는 없는데. 이렇게 가고, 이건 이제 마, 적을 때는 살리고, 많을 때는 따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면은 요거 하나 좋고, 다음에 이게 오면 좋은데, 여기까지 가야 돼, 이렇게. 에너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것도, 이렇게 가면은 이 정도일 때 이것도 좋고, 이거 좋은데, 이것도 이렇게 양보하는 거야. 이렇게. 이것도 양보. 이거 양보. 이렇게. 이거 꽃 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그나게 와서 마무리를 여기까지 하는 거야. 자, 이거 하나 본다면은 이 가지고도 가장 첫째 나쁜 놈, 이게 나쁜 놈. 두 번째 이거 나쁜 놈. 세 번째 여기에 부합되는 부분, 이거 나쁜 놈. 숫자가 많으면 하나 줄여주고, 이렇게. 이거, 이거는 사이가 있으니까 따고, 이건 자기 방향을 가면 좋고, 근데 끝이 약, 약하면 꽃 살리고, 이거 밑에 쳐졌고, 이거 쳐졌고, 이거 위에 나, 나쁘고, 이렇게 내려와. 이거, 이거 좋아. 이것도 좋아. 그럼 이거 한번 쉬게 하고, 이렇게. 여기 이거 좋아. 이거 있으면 이거 여기 가지 있으니까 두 개. 이래가지고 이것도 달고, 이래서 이걸 이 공간에 비해서 공간들을 보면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보면 나무 중심에서 항시 봐요. 중심에. 제일 나쁜 놈. 여기 제일 좋아. 그럼 이게 제일 나쁜 놈. 두 번째 나쁜 놈. 이게 니드가 되고, 니드에 이렇게 온다. 오면 이것도 이렇게 가고 있으면 이거 하나 양보해주고, 여기 좋은 거 있으면 좋은데 없고, 만들어져요. 분명히 만들어져. 그 다음에 여기에 좀 이렇게 복잡하다. 복잡한 관계를, 어, 응?
아깝다.
요렇게 되면 요거는 뭐 요렇게 바꿔주면 되겠고, 요것도 괜찮은데 이놈을 살리자니 이걸 죽여야 되고, 참, 하나 둘 셋, 하나 둘, 방법이 이렇게 가는 거지. 응?
많으면 따도 되고. 응. 이렇게 오면 이게, 이게 좋아. 이거 한번 쉬게 하고, 요거 달고, 이거 따내고, 이거 따내고, 등 밑에 거 따내고, 이렇게 가면은 이거 따내고, 또 저기 한데 이거 좋고, 다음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은 이거 한번 쉬게 하고, 이거 한번 쉬게 하고, 이렇게 해서 니들 맞춰주고. 여기에 일단 저 앞에 누군가가 이렇게 좀 빼낼 사람들이 이제 준비를 하겠지.
이거 빼면,
여기도 좀 복잡하고, 하나, 둘, 세 개.
이걸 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지금 모양이 안 좋거든. 여기가 지금 같이 두 개가 붙어가고.
우리 그 요거, 요거하고 같이 복잡하고, 이거. 요거 또 내가 좀 공간이.
위치상으로 내가 볼 때도 이제 같은 생각인데,
이거 분리가.
이럴 때 우리가 고민을 좀 해요. 이 가지가 굉장히 안 좋은 가지. 위치상으로 여기다가 이거, 이거, 이거. 그렇다고 이걸 빼내자니 그렇고, 아니면 이거 빼고 이거 빼고, 근데 이쪽에 공간에 좀 여유가 있고, 이 공간에 이게 여유가 없다. 그러면 이걸 일단 드러내고 이걸 한번 좀 살려보는 거예요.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장래를 보는 거예요, 장래. 당장은 보면 아래까지가 당겨지만, 이게 장래를 보면 여기 부위가 하나 없어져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이걸 땄으니까 복잡해 되거나 좀 살려봐야 돼. 음. 자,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자, 여기도 준비를 해보면 이래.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맞을까? 이렇게 오는 게 맞을까? 뭐, 이 정도면은 이것도 좋다. 그래야 꽃놈들이 근데 좋다. 그러면 한번 쉬게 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모양은 이렇게 가야 맞거든.
아, 근데 저 위에 거.
어?
어. 이게 좋고, 자기 방향. 어, 위에 나쁘고, 어, 나쁘고, 나쁘고. 이거, 여기 나쁜 놈, 제일 나쁜 놈. 두 번째 나쁜 놈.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여기도 이걸 쭉 오면 제일 나쁜 놈. 제일 나쁜 놈이 이놈이 제일 나쁜 놈. 어. 그 다음에 리더가, 리더 되게끔 이걸 다 정리해주고, 리더를 맞춰주고, 리더에 방해되는 놈 한번 쉬게 하는. 여기를 다 쉬게 해줘야 리더가 되는. 그, 이건 이제 이 정도 길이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 좋아. 이런, 이럴 때는 이렇게 해줘도 관계없어. 꽃이 충분하게. 이것도 이렇게 길어지면 이거 약하다 싶으면 여기까지 가도 괜찮아. 이거 두 개가 좋은 게 있어. 어, 이럴 때는 이렇게 가도. 이 정도. 아까 이건 조금 저 복잡한 부분인데, 복잡할 때 조건이 이런 거예요. 요거 따주고, 요거 따주고, 그거 따기 전에 요거 따주고, 요렇게 가고, 요걸 이렇게 하면 자라게 하고, 니도 자라게 하고, 과일하게 달고, 요것도 달고, 이렇게 가고, 자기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여기 끝에는 과일 달지 말고, 여기도 과일 달리서 여기 거 맞죠. 좋아. 이건 이제 복잡하니까 좀 좋고, 여기 과일 달지 말고, 응. 정리하고. 어. 예. 가지가 이렇게 들었네. 자, 이를 부위에 가장 나쁜 거는 이거다. 이걸 과일랑이 달아먹자고 두었더니 이렇게 이 가지가 이렇게 굵어져 버렸어. 이것도 발효성이 가지니까 금방 이게 굵어졌어. 이것 때문에 여기가 굵어져 버려. 그 여기에 굵어질 이유가 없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작년에 이걸 이렇게 살렸다는 게 이걸 못 봤다는 거거든. 어떤 거냐면 요런 정도, 요런 정도 가지였다면 꽃눈이라고 이걸 남겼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쁜 거야. 그래서 이걸 땄어. 땄으면 여기는 엄청난 전지를 한 거야, 이미. 다 놔줘도 이미 조건이 많다 하는 거예요. 용적이, 에, 말하자면 강해졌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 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워낙 큰 걸 따붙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살려야 돼.
음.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가위, 돼지가위. 여기도 작년에 뭔가 이거 좀 정리해놓고 이걸 꼬투리를 잘랐는데 턱을 당기니까 이렇게 자라버려. 이렇게 자라니까 이게 굵어져 버렸어. 이 작년에 이게 안 굵었거든. 작년 굵기는 요런 정도, 요런 정도였을 거야, 굵기가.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이게 굵어져. 못 견디네. 근데 이제 이걸 딴단 말이야. 이렇게 딴단 말이야. 따도 결국 여기 이 굵기가 있긴 있는 한 양분은 누군가 또 미쳐. 그게 이제 악순환이 되면은 자랄 때 우리가 이제 적심을 한다든가 여름에 손을 대면 좀 덜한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 굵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가늘게 여기 압력을 지나치게 주니까 이렇게 생겨보거든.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미쳐본 거야. 이게 굵어져 본 거야. 그 이거 지금 딴들 당장은 눈에 안 보이니까 없어 보이지만 에너지가 과일로 소모되지 않으면 금방 이건 또 도장성 가지로 미쳐버려. 상부니까 좀 짧게 이렇게 가야, 가야 돼. 자, 나머지는 뭐 대동소이한 부분이고, 어, 요 부분은 어, 정리가 안 됐네. 어, 이렇게 오면 이 방향을 갈 거냐 저 방향을 갈 거냐, 이것도 과일 욕심내지 말고 이거는 발육성까지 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결과지를 만들어 가고 차라리 이 안에 들어가는 줄이네. 이것도 끝쪽이니까 따, 따내고, 어, 모양이 어, 이럴 때는 이렇게 해도 여기 눈이 나와준다면 되고, 어, 여기서 나와주면 되고, 어, 이렇게 한다면 좀 더 나긋나긋하게 부드럽게, 예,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으면 딱 결정을 해버려. 이럴 때 한 개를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결정을 해버려. 한 부위에 여러 가지 둘 이유가 없지. 달아먹고도 어느 한계지.
어,
어, 이런 정도.
음,
음, 상부도 훨씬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런 가지 같으면 결과지상 이거 하나만 이렇게 정리한 걸로 끝냈고, 이거 짧게 단지 용적 하나 줄인 걸로 결과지상은 됐고, 이것도 결과지가 아니면 결과지상으로 보내고,
음.
음,
이렇게 되면 이거 하나 딴 걸로 결과지상이 돼버려. 이거 하나 따는 걸로. 그렇다 이걸 줄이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걸려. 여기 결과지가 만들어질 때까지.
음,
이렇게 해도 되고, 꽃은 만든다.
음,
어.
음,
이런 가지들은 달아먹고로 끝내서 이런 게 좋은 게 있으면 달아먹고로 끝내버려.
음,
어.
음,
이거 이렇게 줄이다 보니까 이것이 과일 하나 달아먹으려고 했는데 용적이 굵어져 버려. 이런 부분.
음,
요거는 요게, 요게 좋은데 올라섰을 때는 요게 좋으면 이렇게 압력을 주면은 이게 좋아져. 이거 이렇게 놔둬도 되고 끝을 잘라도 되고.
음. 여보세요?
어.
네, 저, 그, 저, 그, 그,
이거는, 이런 거는 이제 결과지 상으로 포함, 포함하죠. 이렇게 늘어져도 이거 꽃이 좋아. 이런 꽃이 좋아.
음,
이게 꽃 아주 좋은 거야, 이거. 어. 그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차라리 이걸, 이걸 더 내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알로, 알로 더 내리는 거야. 예.
음, 음,
아주 하수되는 부분, 여기까지. 이게 좋으면 이걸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되고. 턱을 당겨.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음,
힘이 있다는 거지, 힘. 이 후지는 훨씬 더, 이게 뭐야, 불안병이. 불안병이 올라오는
음, 음,
저 아버지랑 가도
음.
자, 이렇게 이게 많으면은, 늘어지게, 이렇게 늘어지게 만들고, 많으면 단축식이에요, 단축.
일단 뭐, 아, 저, 저, 하라고 서성 다 하시고요.
자, 이렇게. 이해가 되셨나요?
네.
음. 자, 작업해봐요.
음, 이거, 이거 다
하면서 또 수정해 드릴 테니까,
제가 가서는 내용을 그쪽에 또 아니까.
몸으로 익혀야 되니까 자꾸 하면서 익혀야 돼. 안 해보면 이게 익혀지질 않아.
음,
눈으로 보는 거는 한계가 있어.
음, 어,